모두가 잠든 새벽 두 시, 어디선가 들려오는 너의 목소리. 지금부터 속 깊고 은밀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에프엠 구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경기방송에서 준비한 야반도주 시즌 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야반도주 시즌 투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어제는 이윤아 씨와 함께 이집트 나일강을 한번 여행을 해봤었죠. 오늘은 어떤 분과 함께 어떤 여행을 한번 해보면 좋을지, 주말이 가까워 올수록 아무래도 어디론가 좀 힐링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이 좋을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실 것 같아요. 저 또한 늘 영원한 숙제입니다. 왜냐하면 돈이 많고 무엇이 풍족하면은 뭐 어딜 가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뭐 무슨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조금이라도 저렴하면서 최고의 만족도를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오늘 모시는 야도남께서는 혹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갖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주 경기도 곳곳에 숨어있는 그런 비경들을 찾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분이 오늘의 야도남으로 나오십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전에요, 우리 조용필 씨의 여행을 떠나요라는 곡 신나게 한번 듣고 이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반도주 시즌 투 함께하고 계십니다. 경기방송 다이얼 고정하고 계시면은 굉장히 많이 들을 수 있는 노래입니다만은 이 시간대에는 그렇게 흔하지 않는 노래라서 한번 선곡해봤는데 어떤 느낌일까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야도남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을 일 삼아서 가고 계신 분입니다. 오늘의 야도남 이승현 씨 문을 열고 들어오고 계십니다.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나 내 사람인 걸 알았죠.
네, 반갑습니다. 네. 야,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이 평소하고는 좀 약간 좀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우리 이조순 감독님께서 또 촬영을 하고 계시는 걸 어떻게 아시고.
아, 제 오늘 의상이요?
예.
제가 좀 오늘 인터뷰가 있어서 조금 점잖게 차려입었습니다.
예. 이야, 어떤 인터뷰, 혹시 그 여성분과 인터뷰를 하셨나 보죠. 굉장히 좀, 네.
여성분도 있었죠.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하고 마주하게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제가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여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차려입었습니다.
네. 네, 야, 또 야반도주에 나오셔서 또 목소리도 싹 멋있게 싹 까시고.
<laughs> 저 원래 목소리가 이러진 않습니다. 네.
<laughs> 자, 우리 야반도주 청취자분들께 정식으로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제가 하나 한마디로 정리하기는 좀 그렇고요. 경기방송에 좀 다양한 일을 하고 있어서 현재로서는 취재 엠씨로 그리고 행복, 행복한 구십 분의 조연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승현입니다.
네, 이승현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야, 이게 뒤늦게 또 박수 소리가, 저, 저희는 또 박수 소리를 좀 준비해서 지금 방송으로 네, 쫙 울려 퍼졌습니다.
아, 제가 이 박수 소리가 안 들려서 감사합니다. 박수 소리.
네, 제가 조금 전에 이 정말 그 일 삼아서 취재 삼아서 여행을 가고 있는 남자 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뭐 과한 표현은 아니죠?
네. 네, 마찬가지로 말씀하셨듯이 제가 휴일마다 주말마다 놀러 갑니다. <laughs> 일을 하러 가는 게 아니고 제가 놀다 옵니다.
네, 몇 년 정도나 그렇게 노시면서 사셨나요?
재밌게. 제가 경기 북부를 맡은 지가 이 년 조금 넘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 년 한 반 정도를 놀면서 월급을 받았네요.
야, 최소한 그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제 그 다녀오신 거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것도 그 경기 북부 하면은 참 평소에 가보기 힘든 그런 곳들인데 처음에 경기 북부의 여행지를 소개해라 뭐 이런 미션이 딱 이렇게 이승현 씨에게 떨어졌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그렇죠. 네.
좀.
처음 경기 북부를 소개받았을 때는 감이 안 왔어요, 솔직히.
예.
경기 북부 얘기는 들었는데 직접 가본 적은 처음이었었거든요.
네.
그 전에도 제가 놀러 가보지도 않았었고 이번 제가 일을 시작하면서 처음 가봤는데 거리상은 굉장히 가까운 곳이거든요.
예. 네.
가는 길이 대전보다도 더 멀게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희한하게 제가 처음 갔던 데가 연천이었거든요.
네. 예.
연천 가는데 거의 한 세 시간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
정말 세 시간.
네.
대전 가는 거리네요, 정말.
대전 거의 왔, 왕복하는 거리죠. <laughs>
<laughs> 이 참 심리적인 거리, 어떤 그 교통적인 어떤 거리 이런 것도 있는, 참 가깝고도 먼 곳이다.
네.
뭐 이렇게 해서 이 경기 북부의 여행지를 또 라디오로 소개한 지가 벌써 이 년이 넘었어요.
음, 네.
어떻게 보시면은 또 경기 북부 하면 느낌, 아, 경기 북부 가자 그럼 뭐야 이거 뭐, 뭐 판문점 가자는 얘기인가, 뭐 휴전선 가자는 얘기인가, 땅굴 가자는 얘기인가. 근데 의외로 가볼 곳이 많았죠.
정말 많습니다. 우리가 가보질 않아서 그렇지 직접 가보면은 오히려 북부 쪽에는 개발이 좀 덜 된 곳이 많거든요. 그래서 자연환경도 잘 보존돼 있고 깨끗한 곳이 많아요. 그 중에서 제가 한 곳을 좀 추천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어, 제가 갔던 곳 중에서 가장 좋았던 데가 허브 농장이거든요.
허브, 예.
허브로 꾸며진 곳인데 허브를 주제로 해서, 어, 농원도 있고 농원도 있고요. 그리고, 어, 체험거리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좀 유럽풍의 느낌으로 꾸며진 데가 있어서 거기에 가시면 가족 단위도 괜찮고 연인들이나 모든 분들이 가면 굉장히 재밌게 푹 쉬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허브를 갖고 아기자기하게 꾸렸다라는 거는 뭐 허브 갖고 뭐 이런저런 체험도 많이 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렇죠. 이제 허브 향기도 맡을 수 있고요. 요즘에 힐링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허브로 힐링 치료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군대 가시, 그쪽에 가시면은 마사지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야, 혹시 그 취재 중에 마사지 받으셨나요?
조금 받았습니다. 저도 이제 체험을 직접 해봐야 저도 이곳이 아 이런 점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살짝 말씀드려고 직접 받아봤습니다.
아, 정말, 예. 예, 예, 예. 돈은 안 내시고.
협찬이라고 협찬이라고 해두죠.
<laughs>
네.
아니, 근데 이게 실제로 그렇게 하니까 어떠세요?
네.
진짜 좋아요?
정말 좋아요.
아,
제가 개인적으로 마사지를 좀 좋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가끔씩 이렇게 좀 몸이 지치고 힘들 때 한번 이렇게 교회로 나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힐링이 되잖아요.
네.
근데 가서 좀 쉬면서 마사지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이제 연천 첫 취재 갈 때는 뭐 대전 왕복하는 거리 왔다 갔다 하셨다 그랬는데 여기 그 허브 갈, 가실 때는 몇 시간 걸리셨어요?
<laughs> 그때는 실제 시간은 거의 두 시간이 넘게 걸렸거든요.
네.
근데 제 체험 느끼기에는 약 한 시간 반도 안 걸린 것 같았어요.
아. 그리고 또 오는 길은 또 가벼웠겠다. 또 이렇게 마사지도 받고 뭐 이렇게 하시면서.
그렇죠. 맞습니다. 제가 정말 몸이 힐링하고 오는 느낌이어서 올 때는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왔던 것 같아요.
네. 참 이렇게 그 가까운 곳인데 조금만 이렇게 할애하면 갈 수 있는 곳인데 심리적 거리가 마음의 거리가 많아서 그냥 아예 생각에서도 그냥 제쳐놓고 있는 곳이 한반도 구석구석에 참 많아요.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또 한 가지를 또 소개해주고 싶은 곳이 디엠지거든요.
디엠지요?
네, 디엠지가 또 올해 육십 주년을 맞았어요.
네.
그러면서 굉장히 다양한 행사가 개최가 되고 있는데 그만큼 관광지 개발도 많이 신경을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중에서 디엠지 체험 하시면 이제 민통선 안쪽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헉, 정말요?
네, 민통선 안쪽에 들어가는 대신에 미리 출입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야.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더 추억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그 군인 아저씨들이 총 들고 이렇게 안내해 주시나요?
출입구에서는 군인 아저씨들이 이제 다 신분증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총을, 물론 총을 이제 가지고 있고요.
이야. 근데 그, 그렇게 실제로 이렇게 그 민통선이면 뭐 노루, 뭐 노루 보셨어요? 가셔서?
직접 노루가 뛰어다니는 건 보지 못했는데요.
고라니 뭐 뛰어다니고 뭐 이런.
작은 산짐승들 있죠. 그런 거는 자주 봤어요. 큰 동물은 제가 뭐 보지는 못했는데 아무래도 민통선 안쪽에도 사람들이 살고는 있거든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큰 동물은 없지만 작은 산짐승들은 좀 자주 봤습니다.
야, 일설에는 뭐 예전에 뭐 지뢰가 뭐 많이 매설됐다 뭐 이런 얘기도 많고 그랬었는데 어떻게 뭐 무사하신 거 보니까 예.
네. 예전에는 <laughs> 예전에 아마 좀 이제 홍수가 나면서 지뢰가 뭐 떠내려왔다 그런 얘기들 많이 들었는데요. 다 제거를 했기 때문에 안쪽에 돌아다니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안전하니까 한번 디엠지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는 체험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미리 그거는 또 예약을 하고 가야 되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외로운 어학연수 시절에 이 노래로 달랬다고 하는데요.
네.
야, 어느 나라로 다녀오셨어요? 어학연수는?
저는 캐나다에 있었습니다. 네.
캐나다, 그 물가 비싸다고 하는 나라.
그 당시에 물가가 싸다고 해서 갔거든요.
<laughs> 그래요? 예.
근데 제가 들어가고 나서부터 물가가 점점점 오르기 시작해서 미국보다도 더 비싸지더라고요.
예. 요즘은 뭐 진짜 비싸다고 하더만요.
네, 맞습니다.
예.
굉장히 비싸졌어요.
캐나다 어느 쪽으로 이렇게 뭐 캐나다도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저, 저, 저 이렇게 그 저 추운, 특히 추운 곳 있고 또 미국 쪽하고 가까운 쪽이 있고 뭐 이러는 것 같던데.
네. 네, 저는 서부 쪽에 있었어요. 처음 빅토리아 쪽으로 들어갔다가, 아, 이쪽이 동부 쪽인가요?
서부 쪽에. 네. 네.
제가 갑자기 헷갈리는데, 빅토리아로 들어갔다가 한 육 개월 이후에 밴쿠버로 옮겼습니다.
네. 예. 아, 그렇구나. 이, 그 가구, 가 계신 곳이 빅토리아, 이, 이 가고 계신 곳이 동부인지 서부인지는, 어, 내일 아침 그 야반도주 게시판에 올라올 거예요.
네. 확실합니다.
네.
서부 쪽입니다. <laughs>
<laughs> 저희 청취자들께서 어떤 분들이시냐면, 이제 오이도가 안산이 아니라 시흥시 정왕 상동이다.
네. 네.
이런 것까지 탁탁 바로 잡아주시는 대단하신 분들이십니다.
아, 다시 한번 저도 바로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서부가 맞을 거예요.
아니, 그, 그, 저기, 그, 뭐야, 영화에서나 보던 그 거대한 폭포 있잖아요.
네. 네.
뭐, 나이아가라 폭포, 뭐 있고, 그런데도 이제 그 캐나다하고 미국하고 사이에 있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그거 한번 보셨어요? 그쪽 가서?
제가 직접 가보지는 못했는데요.
네.
제 친구가 다녀왔거든요.
네.
그래서 얘기를 들어봤는데 미국 쪽에서 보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네.
근데 오히려 캐나다 쪽에서 보는 게 더 볼만하다고 하더라고요.
야.
두 곳에서 다 본 친구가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미국보다는 오히려 캐나다 쪽에서 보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이승현 씨는 못 보셨고.
네, 저는 그냥 얘기로만 들었습니다.
네. 그 로키 산맥이 그렇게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예, 가보셨어요?
네, 로키 산맥은 제가 가봤습니다.
아, 거기 가보셨구나.
네, <laughs> 그쪽으로 친구들하고 같이 여행을 가봤거든요.
예. 네.
근데 가봐, 가서 느꼈던 점이 로키 산맥이 정말 멋있다고 웅장하다고 얘기들 하잖아요. 우리나라 산도 못지않게 멋있고 정말 가볼 만한 곳이 많습니다.
네.
제가 그걸 느꼈던 게 그쪽에 로키 산맥 그것도 코스가 있거든요.
네.
그럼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매일 다 산이에요. 산을 이렇게 보는 건데 우리나라 산하고 별반 다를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내가 이 돈 주고 로키 산맥까지 왔는데 약간은 좀 아쉬운 부분도 좀 있었, 있었어요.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그, 그때 이제 그 어학연수 시절에 갔던 로키 산맥, 그리고 지금 이제 그 경기 북부 곳곳에 또 디엠지도 누비시고, 또 경기 북부에 좋은 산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뭐 연인산도 있고 여러 가지 산들이 있, 있는데, 야, 참.
그렇죠. 네,
그 기억나는 게 이 서울에 있던 어떤 산들을 쭉 이렇게 그 트레킹을 하면서 또 방송 취재를 했, 하셨었죠.
네, 맞습니다. 북한, 아, 기억하시네요.
그것도 기억이 나요.
제가 북한산 둘레길을 한 바퀴 완주를 했거든요.
네. 정말요.
네, 여러 날에 걸, 하루에 하기에는 조금 벅차고요.
몇, 예.
여러 날에 걸쳐서 코스를 다 완주를 했습니다.
와, 그걸 이제 마이크를 들고 그 소리를 담으면서, 야,
그렇죠. 네. 현장에 오신 분들의 목소리도 듣고 이곳이 좀 불편한 점이 뭐가 있을까 사람들의 이제 시민분들의 의견도 좀 듣고 제가 느낀 것도 좀 사-, 어, 청취자분들한테 좀 전해드리고 한 가지 좋았던 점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북한산 둘레길이.
네,
이제 나무 데크라고 하잖아요.
예,
데크가 길마다 다 이렇게 깔려져 있어갖고, 어, 뭐 노인분들도 조금, 어, 산길은 좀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근데 노인이나 어린이 같은 경우도 데크가 다 깔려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진짜 그야말로 트레킹을 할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곳이라고 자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산을 올라가는 거는 참 과정이 힘든 것도 있지만은 올라가다가 문득 이렇게 밑을 봤을 때 쫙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 맛이 또 그 거기 올라가서만 느낄 수 있는 그 맛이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등산을 하는구나 제가 느꼈어요.
사람들이 보통 보면 이제 그 높은 곳에 가서 아래를 쫙 내려다볼 때 그 느낌들이 다 있다 그러잖아요.
네. 네네.
우리 오늘의 야도남 이승현 씨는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네. 저는 높은 곳에 올라가면 굉장히 마음이 탁 트이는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시원한 느낌.
네.
올라가서 좀 답답한 마음에 아, 힘들면서 올라가면서도 굉장히 힘들긴 하지만 올라갔을 때 그 작은 집들 그리고 사람들 도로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예. 예.
그런 걸 보면서 뭔가 좀 제가 높이 올라온 약간 좀 우쭐한 기분도 들고 그리고 멀리까지 시야가 잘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마음이 들어서 솔직히 내려가고 싶지 않은 그런 기분까지 들었습니다.
네. 아, 맞아요. 예.
하지만 내려와야죠.
저는 또 겁이 많아가지고 하, 올라올 때도 이렇게 고생했는데 저걸 어떻게 내려가나 뭐 이런 생각도 사실 하기도 하고, 그 에베레스트 등정기를 왔다 갔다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에베레스트의 그 꼭대기를 올라갈 때 이제 날씨가 또 좋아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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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눈보라가 막 치는데, 그리고 이제 그 한 오후 두 시 넘어서 그 정상을 밟으면은 내려올 때 거의 뭐 사망 수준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어, 네.
어두워지니까 일찍. 그런데도 막 오후 세 시 정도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명이 위험함에도 불구하고 정상을 끝끝내 막 올라가고 사람들이 그런데요.
어.
그 몇 초를 그냥 뭐 사진 찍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해냈다 이, 이 느낌을 보려고 목숨을 걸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해가 저로서는 좀 잘 안 되던데 이거 이해가 되세요?
음. 사실 저도 처음에 이거 시작했을 때는 그 산에 오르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는 너무 힘들지 않을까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네.
제가 평소에 운동량이 많지는 않아서 등산을 내가 할 수 있을까 걱정은 했는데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주변 사람들하고 얘기도 해가면서 아무래도 만약에 제가 혼자 올라갔다면은 그냥 갔을 텐데 아무래도 취재를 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얘기도 들어보고 얘기하다 보면 그분들이 또 싸갖고 온 음식들이 있어요. 이렇게 한 입씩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
아, 예.
그게 또 맛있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참 재밌게 올라갔던 기억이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듣다 보니까 이 꿩 먹고 알 먹, 알 먹고식 취재법에 대해서 또, 또 노하우까지 또 알게 되네요.
네. <laughs>
자, 두 번째 음악 선물은 어떤 게 있을까요?
두 번째 음악도요. 마찬가지로 제가 어학연수 갔을 때 들었던 곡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 외롭긴 외로우셨군요.
<laughs> 이 곡에서 제가 어, 좀 위안을 삼았던 것 같아요. 이제 엘리샤 키스의 No One이라는 곡이거든요. 이제 원래 이 곡은 어, 이제 사랑하는 연인에 대한 노래이긴 한데 그 중에서 Everything Gonna Be Alright이라는 그 문구가 있거든요. 그 문구가 굉장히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어, 어떤 뜻이죠? 이게 그냥 들어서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제 그 <laughs> 이제 모든 게 잘 풀릴 거다라고 하는 건데 제가 그때 좀 혼자 있다 보니까 힘들었거든요.
<laughs> 예, 예. 아, 네.
근데 그 노래가 딱 그 가사를 들으면서 그래 나도 잘 될 거야. 그리고 그 부분을 들을 때 굉장히 느낌이 어 약간 좀 몽환적인 느낌이 들면서 좀 위안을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네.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에 이제 혼자 있는데 이 라디오와 함께 하고 있으신 분들한테 그런 느낌이 또 전해질 수도 있겠네요.
네. 분명히 전해질 거라 믿고 있습니다. 네. 엘리샤 키스의 No One입니다.